유튜브 상한론 강의 6편 역사로 본 상한론과 동의보감, 약사한방과 한의사한방. 한약 먹으면 간 안 좋아지나요에 대한 진실은? 보통 사람들은 상한론이 무엇인지, 얼마나 대단한 의서인지 잘 모를 겁니다. 그래서 상한론 의서가 어떤 책인지, 상한론 의서를 쓰신 장중경 선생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게요. 지금부터 2000년 전 중국 후한시대에 어려서부터 총명하고 학문이 뛰어난 장중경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집안에서는 관직이나 벼슬을 하기를 원했는데 공부를 너무 깊이 있게 하다 보니 사기 중 편작 창공열전이라는 편작과 창공이라는 명의에 대한 책을 읽고는 의술에 빠지게 됐고, 당대에 뛰어난 스승님들에게 좋은 가르침을 받고 이전의 모든 의술을 섭렵하여 통달하고는 전쟁과 역병이 판을 치는 인구가 많은 중국 사람들을 대상으로 엄청난 임상과 치료 경험으로 못 고치는 병이 없을 정도로 실력을 성취해서 거의 신의 경지에 이르러서 자기의 의술과 처방을 책으로 만들었는데, 그 책이 바로 상한론이라는 의서입니다. 상한잡병론 16권으로 쓰여졌고, 인쇄술이 발전하지 않아 필사로 쓰여지다 보니 중간에 소실될 위기가 있었는데, 침술가인 왕숙화라는 분이 편차해서 원전이 조금 훼손됐지만 다행히도 전체 뜻에는 크게 지장 없이 지금까지 잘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상한론이라는 의서가 너무 어렵게 쓰여지다 보니 지금도 세계적으로 최고의 의서라고 인정은 하지만 해석을 제대로 못하니 활용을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부터 500년 전 우리나라에 상한론 의서가 들어올 때 너무 어려워서 전혀 해석이 안 되고 이해할 수가 없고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 의관 허준이 옛날부터 우리나라에 내려오는 조약 쓰는 처방들을 모아서 동의보감이라는 책을 만들어 한약을 좀 쉽게 하려고 하다 보니 그 훌륭한 치료법이 있는 상한론을 하나도 받아들이지 못하고 소발의 지잡기식의 조약 쓰듯이 한약을 하게 되어 한약이 양약에 밀려서 뒷방으로 밀려났고 한약의 위상이 땅바닥에 완전히 떨어져 버린 것이죠. 그리고 약 50년 전 우리나라에 한의대가 생기면서 한의사가 배출되기 시작했는데, 이전에는 한의사는 없었고 약사, 의사, 한약방, 한약업사들 모두가 한약을 하고 있었던 시기였고, 그래서 약사한방이 한의사 한방보다 더 역사가 깊다는 겁니다. 이때 한의대가 생길 때 한의대 교과서를 어려운 상한론이 아니고 쉬운 동의보감으로 선택하는 바람에 한의사들의 공부 방향이 완전히 잘못되어서 동의보감으로 병 같은 병을 하나도 치료 못해주고 보약 장사만 하게 되었고, 동의보감 처방으로는 병을 하나도 치료 못해주고 처방까지 몸에 맞지 않아서 병원에서 검사하면 간 안 좋은데 뭐 먹었느냐 물어보면 전부 한약 먹었다고 하니까 한약에 대해서 1도 모르는 양의사들이 한약 먹으면 간 안 좋아진다고 환자들에게, 국민들에게 그렇게 세뇌를 시켜도 동의보감 처방으로는 처방이 맞지 않아서 부작용도 나고 간도 안 좋아지는 게 사실이니까 이런 유언비어에 대해서 한의사들이 전혀 대응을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지금이라도 교과서를 상한론으로 바꾸면 되는데 왜 안 하는지 모르겠네요. 아마 동의보감을 가르친 귀덕권의 교수님들의 세력이 워낙 세서 그런 것 같은데 하루라도 빨리 교과서를 상한론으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한약의 미래가 있을 겁니다. 우리 약사님들은 아주 옛날 처음부터 고방인 상한론을 위주로 공부했기 때문에 처방이 맞아서 신기한 약효를 내니까 한약에 대한 이미지가 좋아지면서 그래도 한약이 제일이지 이런 이미지를 국민들께 심어줬는데 그마저도 한약 분쟁과 의약 분업으로 선배 약사님들이 한약에서 손을 많이 떼고 한의사들이 한약 시장을 거의 다 가져갔음에도 동의보감 처방으로 치료율이 거의 없는 한약을 해주고, 그리고 요즘 우리 후배 약사님들도 상한론이 아닌 동의보감, 후서방, 중의약, 후서방 70% 플러스 고방 30%, 사상의학 쪽으로 잘못된 공부가 주류가 돼서 한의사들 분들 같이 잘못된 방향의 공부를 해서 돈벌이식의 한약만 하니 저같이 상한론으로 깊이 있게 공부하신 분들이 거의 없어지니 이제는 한약이 홍삼에도 밀리고 건강식품에도 밀리고 비아그라에도 밀리고 해서 한약 이미지가 완전히 바닥에 떨어져 버린 상황이고, 체인 한의원으로 한약으로 효과 내는 게 아니고 물리치료와 교통사고 환자들 보험 처리로 수익을 올리는 한의원 외에는 일반 한의사분들은 생계도 유지하기 힘든 상황이라서 한약의 미래가 참 암담한 상황입니다. 한약의 미래를 생각한다면 대대적인 수술을 해야 될 것인데 병을 하나도 치료해 주지 못하고 간만 안 좋아지는 동의보감을 버리고 현대의학에서도 치료 못하는 병을 근본적으로 치료해 줄 수 있는 상한론 처방을 공부해서 국민들의 병을 근본적으로 치료해주면 한약에 대한 신뢰가 높아지고 위상도 높아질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한약 먹으면 간이 안 좋아진다는 유언비어가 많아서 진실을 알려드릴게요. 요즘 한약에 대해서 1도 모르는 양의사와 이런 말을 아무 생각 없이 앵무새처럼 한약 오래 먹으면 간 안 좋아진다더라고 한약을 좀 아는 것 같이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뭐가 진실인지 알려드릴 테니 잘 들으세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신약도 몸에 맞으면 상관없고 안 맞으면 간이 안 좋아질 수 있고, 음식도 몸에 맞으면 몸을 좋게 하지만 몸에 안 맞으면 몸이 안 좋아지면서 간까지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듯이 한약도 몸에 딱 맞으면 간을 좋게끔 하고 몸에 안 맞으면 간이 안 좋아질 수도 있다는 거죠. 일단 우리 몸에 약성이 있는 무언가가 들어오면 간문맥을 통해서 간으로 가서 검사를 하게 됩니다. 몸에 딱 맞고 좋다면 간이 아무런 부담 없이 몸 전체로 순환시키는데, 안 좋다고 검사가 되면 해독을 하기 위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독성까지 많다면 더 심각해지겠죠. 그래서 내 몸에 딱 맞는 한약을 먹어야 되고, 몸에 딱 맞으면 엄청난 효과가 나고 몸에 안 맞으면 전혀 효과가 안 나든지 더 안 맞으면 몸에서 거부해서 먹어내지를 못하고 부작용까지 나면서 간이 안 좋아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몸에 맞을 확률이 거의 없는 동의보감 처방은 간을 안 좋게 할 수 있고 몸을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상한론 처방은 간까지 좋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은 맞고 반은 틀렸다고 한 것입니다.
그러면 한약이 간도 좋아지게 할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상한론 처방으로 몸에 100% 딱 맞으면 온몸 구석구석 세포까지 좋아지게 하면서 모든 장기를 다 좋아지게 해서 간까지 좋아지게 하고 간이 안 좋은 환자까지 치료할 수 있다는 겁니다. 간염인 환자를 신약으로 치료할 약이 마땅치 않습니다. 그런데 한약으로는 치료가 가능합니다. 간염의 염자가 불꽃 염자입니다. 그 말은 열로 인해서 염증이 생겼다는 말입니다. 가슴팍에 병적인 흉열에 의해 간에 염증이 생겨 간염이 된 것이라는 거고요. 그러면 간염 바이러스는 어떻게 생겼냐 하면 흉열, 기체로 생긴 염증 부위에 알맞은 습도, 수체까지 있게 되면 몸이 많이 약해진 경우는 간염 바이러스가 자연 발생할 수도 있고 또는 외부에서 들어온 간염 바이러스가 충분히 살기 좋은 환경이 되어 바이러스가 자리 잡게 되어 간염이라는 병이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내 몸에 자리 잡을 수 없는 환경이 되면 간염 바이러스는 자연 발생도 안 되고 외부에서 들어온 바이러스도 자리 잡지 못하고 소멸되어 간염의 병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간염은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느냐? 바로 간염 바이러스가 살 수 있는 환경을 없애버리면 바이러스는 자연적으로 죽게 되어 간염이 치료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환경을 없애냐 하면 바이러스가 잘 살 수 있는 좋은 환경이 바로 알맞은 온도와 습도입니다. 가슴파 간 부위에 있는 병적인 흉열, 온도와 병적인 수분, 병적인 점조수, 습도를 없애주는 한약을 쓰면 바이러스는 소멸하게 되어 한약으로 간염까지 낫게 해주는 겁니다.
이 처방은 동의보감에는 없고 상한론에만 있습니다. 이렇게 간이 안 좋은 간염까지 치료해 줄 수 있는 상한론 처방으로 간염, 간 안 좋은 것까지 다 치료해 줄 수 있는데 한약 먹으면 간이 안 좋아진다는 말은 함부로 하지 마세요. 저는 20년 전부터 간염, 더 심해진 복수까지 찬 간경화까지 한약으로 다 낫게 해드렸고 지금도 간염 환자나 간경화 환자 다 치료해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치료될 수 있는 기혈수 이론과 상한론 처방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간염, 간경화로 고생하시는 환자분 있으면 연락주세요. 치료해 드릴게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2000년 전의 의서가 현재의 사람들과 환자들에게도 적용될지, 현대 사람들에게는 현대의학이 더 맞지 않느냐고 질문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2000년 전보다 현대에는 병의 종류, 병의 이름은 더 많아진 것은 사실이나 병의 종류와 이름은 나무의 원줄기에서 뻗어나간 가지에 불과합니다. 그러면 뿌리와 원줄기가 병이 되어 있는데 뻗어나간 가지만 자르면 나무가 살 수 있을까요? 뿌리와 줄기에 어떻게 병이 되어 있고 원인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원인 치료가 되고 뻗어나간 가지의 병까지 근본 치료가 된다는 겁니다. 병은 원인을 모르면 전혀 치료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현대의학은 병의 원인은 찾지 못하고 병의 결과인 뻗어나간 줄기의 이름만, 병의 이름만 찾아서 치료하려고 하니 원인을 몰라서 불치병, 난치병이 너무 많고 병 이름 지어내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는 게 현실입니다.
상한론은 원전에는 작은 병부터 큰 병, 깊은 병이 되기까지의 과정과 병의 원인을 기혈수 이론으로 다 설명해 놓고 있어서 병의 원뿌리, 원줄기, 뻗어나간 가지까지 다 치료해 줄 수 있어서 앞으로 어떤 희귀병이 더 생길지 모르나 다 치료할 수 있고 암까지도 치료할 수 있다는 거고, 지금 제가 암을 치료해 주고 있는 방법입니다. 암이라는 병은 정말 불치병이기 때문에 저도 시행착오와 우여곡절을 많이 겪었습니다. 지금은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상한론 100% 맞는 처방으로 몸을 완전히 좋게 해서 암을 고사시키면서 평생 건강하게 사는 치료 방법을 확립했으니 믿고 치료를 맡기셔도 됩니다. 상한론 100% 맞는 처방이 지구상의 암을 치료할 수 있는 제일 올바르고 유일한 방법입니다. 잘못된 치료로 몸을 너무 악화시키고 나서 후회하면서 너무 늦게 찾지 마시고 하루라도 빨리 현명하게 판단해서 전화주세요. 치료해 드릴게요. 다음 시간부터 상한론을 해석할 수 있는 유일한 열쇠인 기혈수 이론에 대해 본격적으로 강의해 드릴게요. 제 강의가 유익하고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알람도 해놓으면 좋을 겁니다. 강의 노트는 블로그에 올려놓을 테니 인터넷에 한약조제 난강약국 치시고 들어와서 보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